음, 어, 이해했어, 이해했어.
그게 김택용이 팔 zealot 때 멀티 쪽 갔다가 십 zealot 때?
그럼 너한테도 그렇게 하면 통해?
어, 나 맨날 죽었어.
어.
팔 zealot 때 그 멀티 갔다가 투 zealot 추가되면서 어 그래 십 zealot 때 딱 오커세어랑 쫙 해가지고 그때 육 회쯤에서 째잖아?
한지원이랑 하자. 걔 잘해. 얘 병구 형도 이기거든? 어.
무조건 죽어.
지원님 안녕하세요.
어, 너.
프로토스랑 반반 가능하세요?
너 진짜 그건 오버 잘 찍고 다크 잘 들어갔어. 그거는 진짜.
음.
그건 잘했어. 근데 아무튼 그 <clears throat> 저거가 딱 째잖아. 그 타이밍에 바로 세 시를 먹으면 돼. 먹으면 됐어. 오잇 히드라한테는 사기 트리플 힘드니까.
너 자꾸 십질럿 그 노리는 거 아니지?
뭐가?
발음, 발음을.
아, 김택용이 한다고 진짜로 그렇게 한다고.
김택용이 그걸 한다고?
그래. 십질 찌르기 얼마 잘하는데 김택용이.
십질을 지른다고?
아 진짜로. 아, 아 그거 좀 농담하는 게 아니라 팔 질에서 십 질 딱 그 타이밍, 오커세어 십 zealot 타이밍.
<laughs>
아 진짜로.
아니, 그러니까 알겠는데 자꾸 다른 게 생각이 나니까 네 말이 발음이.
어. 왜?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숙이는 얼짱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야, 그건 토스들이 더 심해. 토스들 뭐 투개 투개 아 뭐야 투질드라를 뭐 질질싸 질싸질. 아니 아 진짜로.
아우, 칠 뻔했잖아 이 새끼야.
<laughs> 아니 왜 zealot 사이버 zealot 이거를 뭐 그렇게 말한다니까?
<laughs> 질, 질, 질사요?
내가 그런 게 아니라?
질사질이요?
그래, 걔네가 미친놈들이야. 난, 난 양반이야.